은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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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별아.
아유, 그나저나 우리 형님 그냥 많이 야위셨네. 예? 아유. 아, 근데 형님, 저 자식 많이 건방진 것 같아요. 아, 자식.
육사오삼 하류.
네?
특별귀휴 결정됐다. 지금 수감방으로 가서 귀휴 준비해.
예?
특별 규율?
교도관님 무슨 일인데요? 제가 왜 귀휴를 나갑니까?
가족관계는 딸 한 명밖에 없는 걸로 돼 있던데.
제 딸이요? 은별이요? 우리 은별이가 왜요? 예? 무슨 일인데요? 우리 은별이가 왜요?
빨리 수감방으로 가서 귀휴 준비해. 오늘 오전에 딸이 사망했다.
아니죠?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. 우리 은별이 왜 죽어요? 우리 은별이 안 죽어요. 우리 은별이 여섯 살인데 왜 죽어요? 예? 우리 은별이 안 죽어요. 여섯 살인데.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. 우리 은별이 왜 죽어요? 우리 은별이 안 죽어요.
수감방으로 인도해.
아니야, 은별이 안 죽었어. 아니야. 은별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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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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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들아. 은별아. 은별아.
은별아, 안 돼, 은별아, 은별아.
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 추억만이 남아. 시간이 흘러
아빠, 회사 다녀오셨어요?
근데 많이 먹으면 안 돼, 이빨 썩어.
응, 세 마리만 먹을게.
응.
좋을 텐데
됐나?
됐다.
눈물아 내 기억이 너를 잊지 못해. 가슴아 내 추억이 너를 놓지 못해. 하루 또 하루만
아빠, 나 이제 자전거 잘 타. 아빠 사랑해.
규정상 어쩔 수가 없었다. 내리자. 절대 허락 없이 장례식장 밖을 나와서는 안 된다. 다른 생각하지 말고 들어가 봐.